아, 없는 줄 알고 줬다 그랬는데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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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거 뭐.
하나는 저녁 샀는데 해바에서도 비바로 사고.
안 먹어?
못 산다.
어 이거
이거
때문에 이게 이거 뭐 어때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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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줘?
이거 있어요. 이거 꺼내 보세요.
아, 이래 이래 먹는 거야 지금?
아니 근데 그, 그 정도 아니야. 아, 어떻게 우승하겠어?
맞잖아요.
네? 우승하겠어. 지금 아니 아니.
이 점. 아니, 일.
사 대 이, 사 대 영, 사 대 영.
잠깐만.
사 대 영.
이 일에 두 번, 일에 두 번이에요?
예, 예, 예.
우리끼리 먹는 게 아니고.
사 대 영 아니에요?
저, 저, 저거 형 숫자 못 세는 거 아니야?
헷갈렸어. 몰라.
사 대 영 같아.
어, 저거, 저거, 저거.
오 대 영이죠, 이제.
아니 아니 이제 이제 저쪽 팀이잖아. 저쪽 팀이니까 이제
아,
이제 사 대 일 같은데? 사 대 이.
사 대 이. 그렇지. 우리
잘 잘
잘
나한테 어른 거를 치는데
나한테
울리지 말고.
헷갈렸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 오늘 또 짧게 입고 나왔어.
어.
아 서브
사이드야, 사이드, 사이드.
몇, 몇 점?
또 안 춥대 추워서 더 추워.
그게 진짜 추워.
어? 사 대 영?
육 점.
안 먹어? 혼자 안 먹어. 네.
칠 점.
빼먹구만. 하나 먹었으니까.
네.
하나 어디 갔어?
와. 잘 걷어나네.
아유.
안녕하세요. 옷 갈아입으려면 저기 위에.
어, 어디가?
여기 올라가면.
저같이 저기 중고 오빠하고 짝꿍이야 거기 여기.
아, 아, 예, 예, 예.
어. 짝꿍. 어, 그러니까 안 일등하게 생겼어.
아, 그런 거야?
어, 중고라보니까 일등하겠어.
왜?
아, 저녁 나 할아버지?
어, 아.
그럼 얘기해야지. 하지 말라고.
그러니까 몰랐지. 한 발 들고 쳐.
한 발 듣고 들고?
어, 한 발 들고 떠.
차라리 왼손 들지.
형님도 한 발, 형님도 발 들어오실 거야.
아니네.
우리 알아서 알아서 들자 뭐.
나는 나는
여기다 여기.
십일 대?
네, 맞아요.
아, 십일 대까지.
예.
끝났어?
야, 십일 대 금방이다.
처음에 팀을 헷갈렸어.
벌써 끝났어.
이겼네?
중이랑 이렇게 팀인 줄 알았어.
끝났어?
어, 이겼다니까.
십일 점이구나.
예.
네.
나
아프.
남자 둘이서 한 거.
이 났어.
네.
시간 많아?
요, 요, 여섯 개.
십일 점?
저쪽 한자 안 했네?
이긴 거야?
졌지 우리가.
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렸구나.
그게 없는데?
아, 우리가
순식간에 끝나버렸네.
남자 둘을 붙여놓으니까. 왔어?
간발해야지.
예?
몇 대 몇이야?
어,
남자끼리 갈 때는 저기 왼손으로 해.
몇 대 몇이야?
한 사람.
임원규, 이동윤,
맞지?
네. 십일 대 삼.
그다음에 권호혁, 신동규 아니야?
십일 대 삼.
권호혁, 신동규.
아, 괜히 주둥이만 한 대 맞았네.
신랑가 십일이고 여기가 십일이고 여기 임주신 여기하고 여기하고 친 거야.
아.
여기 여기 여기. 그러니까 뭐.
네, 괜찮아요.
응. 그리고 세상 홍성실력 이제 또.
이거 안 돼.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열어놨으면 좋겠는데.
그러니까. 어디 어디 갈지 것 같아?
아, 아, 꼴, 아, 오늘 꼴찌하면 안 되는구나.
뭐가요? 아, 그러면 저기 옆에 차
꼴찌 좋아하는데?
오.
있거든요?
안 될 것 같은데?
아, 그쪽에 가서
한대.
어?
먹어가세요.
홍길아버지가 한대. 안 한다 그랬더니 한 하셔야겠는데?
네.
꼴찌를?
네.
어. 마셔야 된대, 꼴찌.
어.
근데 주문이 없어 안 하더니 하얀 뭘 안 나오니까 시골 같잖아.
이 김밥인데.
저건 김밥이고 요건 김밥.
김밥, 김밥.
싸운 거하고 그거 아니야?
아니야, 오늘 안 쌌어. 오늘 사왔다 그랬어.
게임을 하긴 했는데.
샷, 샷.
원래 그래. 원래 집에 집게 맛있지.
여기서 운전해도 되나?
음.
잘, 달달한
와.
진짜 남는
남자 팀이 많네?
아.
다 남아.
여자가 여자가 토탈 다섯 명뿐이 안 된대.
아, 일단
<laughs> 우리 네 명하고 정녀 어.
어, 그러네. 어,
어.
여기 쳐다보고 몰랐네.
너무 많이
시원하게 남자끼리 치니까 시원하게.
어? 이상해.
아까 전에 긴장한 줄 알았는데.
뭐 남남팀 많네. 우와, 그럼 아홉 게임을 쳐야 되는구나.
어, 아홉 개 십일 점, 십일 점 풀리고요.
풀리그야?
십일 점이야?
와.
십일 점인데.
아, 십오 점이 아니라, 어, 십일 점이 이게 아주 그냥,
이번 재밌나?
네, 여보세요.
와, 이게 긴박한 거네.
아니, 그 씨유 옆에 보면 그 우리 로고 그 해놓은 거 있어요.
아, 가능하면 다 섞었구나, 팀을.
그쪽에 더 세, 세워져 있다고 보면 돼요. 아무데나 그 사람
오,
알았어요.
예, 예, 예.
문정하고 정녀가 같이.
그 골목으로.
문정하고 섞은 것 같은데.
아, 예.
여자들도 단식해 운동을.
그 저기 그 뭐냐 그거 세워놓고 사진 좀 찍었다 좀.
어, 정리 잘 치는데 왜 다 단식을 치라고? 정리한테 맡겨야지.
우리 토요일 날 일찍 와야 돼요. 열 시에
짝이.
예.
열 시 전에.
그냥 그냥 랜덤. 다 질 거라 아마 저렇게 되면.
아, 우리 차에 놓고 갔어요.
남자들하고 되면.
예, 예, 예. 네. 뭐, 뭐요? 아, 팔삼팔사. 예, 예, 맞아요. 네.
아, 졸려. 진짜. 늦게 자고 솔직히 학원에서 여섯 시 반 됐습니다. 여덟 시간 기다리는
그냥 쭉 내지 말고 거기 있어.
그러더니 정상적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.
오,
있어.
그러니까 맛있잖아.
정성스럽게 만든 거니까 하나 먹어야지.
오.
그 귤이 얼음도 안 먹고.
저기 언니 멸치가루 들어갔지? 다시마.
어, 어딨어? 여기 추워 추워. 얘기 안 해줘갖고 저기서.
어, 종훈 씨.
여기 오렌지 주스 있지?
위에 뭐 입고 계셔야 돼. 역시 새.
넣고 넣었어.
귤이 얼음 차가워 차가워.
차 안 갖고 오셨어 운전?
길도 엄청 차가워.
핸드폰을 케이엠 저기다
아이고야.
하나가 차에다 내 차에서 얼음 가지고 깔아가잖아.
놔야 돼. 케이엠 들어가시면 핸드폰 다 올려놔야 돼.
맞아.
왜냐면 차 빼달라고 연락 오니까 소리로 해놓고.
어, 색깔이 저런 거야. 물티슈가 진짜 어렵더라니까.
식사를 그러면 나또
이 다음에 또.
나이스.
안 빼면 변 있는 저기 해놨는데 위험해. 네, 되게 위험해. 여기 여기 지정주차라고 여기.
이거 끝나고
십일 대 사.
번호를 그 메모지에다가 적어놓고 오시든가 그래.
잠깐 이중군님 들어가세요.
우리 들어가야 돼.
들어가세요 빨리.
아니 막 다 아니 다 먹는 건데 무동제한 거 아니야 지금
십일 대 사.
아니야 아니 얼른 얼른 들어가요.
다? 아니 먹는다.
어떡하라고?
아, 어떡하라고.
어, 안 돼. 아,
왔어?
이게 지금.
일 초 안 돼, 그래도.